안녕하세요. 저는 마흔여덟의 주부입니다. 집에서 혼자 듣기만 하다가 사연을 보내기는 처음인데 최근에 겪은 충격적인 일들이 있어서 적어 보냅니다. 저는 학창시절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가 둘이 있어요. 한 동네에서 나고 자라 부모들끼리도 친했고 나이가 같아서 우리끼리는 금방 친해졌죠. 아주 잘 사는 동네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아주 가난한 동네는 아니어서 서로의 형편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서 도울 일이 있으면 너나 할 것 없이 서로가 잘 도와주었어요. 우리는 학교가 끝나면 동네 놀이터에서 고무줄이나 땅 따먹기 같은 맨손 놀이를 하며 엄마가 저녁 먹으라고 부르기 전까지 함께 놀며 시간을 보냈어요. 저의 부모님은 맞벌이를 하셨는데 두 분의 퇴근이 늦어져 저녁 식사를 거르게 되는 때에는 두 친구의 집에서 저녁까지 먹고 오기도 했어요. 우리를 키우기 위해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다는 부모님을 보며 차라리 결혼 같은 것을 안 하면 안 될까 생각하기도 했죠. 부모님만 고생하는 것이 미안하기도 했고요. 얼굴이 작고 눈도 입도 작은 혜진이는 키도 작았지만 누구보다 큰 꿈을 꾸는 친구였어요. 공부도 열심히 해서 꼭 사회에서 성공하겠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던 친구였죠. 혜진이는 작은 키의 유전을 극복해보겠다며 매일 일 리터의 우유를 마셔댔어요. 나중에 부모의 평균 키보다 오 센티미터는 더 자랐다고 했어요. 그리고 부드럽고 선한 눈매가 특징인 정희는 저와 혜진이가 아웅다웅 말다툼을 할 때면 중간에서 교통정리를 해주는 친구였어요. 감정적이지 않고 항상 마이페이스를 유지하는 정희는 이성적이고 치우치지 않는 판단을 내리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면 꼭 정희에게 먼저 이야기했어요. 우리들은 한 동네에서 고등학교까지 같이 다니다가 대학만큼은 다 다른 곳으로 다니게 되었는데 거의 십 년 이상을 매일같이 붙어 다니던 친구들이라 대학에 입학하고 서로가 떨어지게 되자 허전함에 울먹거리며 얼마나 아쉬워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대학 생활은 그 허전함을 금방 메꾸어 줄 만큼 재밌는 일로 가득했어요. 그렇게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까지 한 뒤로도 한동안 서로가 연락이 뜸했어요. 각자 살기 바빠서 그렇다고 생각했죠. 당시 만나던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면서 결혼 소식도 전하고 친구들의 근황도 궁금하여 몇 년 만에 연락을 하고 함께 만나게 되었어요.
제가 제일 먼저 결혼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되었죠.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앳된 얼굴은 사라지고 이제 다 어른의 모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똑똑하고 바른 말만 하던 정희는 사법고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벌써 한 번 떨어진 터라 조금은 위축되어 보였지만 여전히 흐트러짐 없는 이성적인 모습이었죠. 우리는 일 차라도 합격한 것이 어디냐며 꼭 붙을 것이라고 응원했어요. 혜진이는 국내에서 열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기업에 들어가 빠른 승진을 거쳐 지금 벌써 과장을 달고 있었어요. 작은 체구를 감추듯 겉에 치장하고 있는 것은 딱 봐도 비싸 보이는 명품으로 감싸고 있었죠. 항상 성공을 입에 달던 혜진이는 정말 그 말처럼 승승장구하였고 위로 더 올라가기 위해 결혼 생각은 아직 없다고 했어요. 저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반가웠고 무엇보다 다 잘 지내는 듯하여 기분은 좋더라고요. 제일 먼저 결혼을 하게 되어 혼자만 행복한 것 같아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었었는데 친구들을 보니 그런 마음은 사라졌어요. 정희와 혜진이는 웨딩 촬영 때도 와주어서 사진도 잔뜩 찍었는데 정말 다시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결혼식까지 무사히 치르고 저는 시댁에 들어가 이 년을 같이 살게 되었죠. 남편은 이 년만 같이 살면 나가서 살 집도 해주신다고 했으니 조금만 참자며 저를 달랬어요. 저도 그래, 이 년만 참으면 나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니 견딜만 하기도 했고요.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모두 선생님으로 정년 퇴임하신 분들이었어요. 교사 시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는 인터넷 맘카페에서 종종 회자되는 그런 전형적인 시어머니셨죠. 집안일을 스스로 하지도 않으시면서 선생질을 했던 이력이 있어 며느리를 끊임없이 가르치려고만 하셨거든요. 오히려 시아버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제가 해드리면 해드리는 대로 만족해 하셨고 제가 불편해할까봐 거의 밖에 계셨어요. 시어머니의 잔소리는 끝이 없었는데 제일 심한 것이 아기에 대한 것이었어요. 집안일을 하는 방식이라던가 옷차림이나 말투를 지적하는 등 대부분의 잔소리는 참을 수 있었는데 언제 아기를 가질 것이냐는 말에는 정말 대꾸할 말이 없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 부부는 아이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낳을 생각이었어요. 근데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걸 저더러 어쩌란 건지 정말 환장하겠더라고요. 시댁 이야기는 제 결혼을 계기로 다시 뭉치게 된 두 친구에게도 털어놓았어요. 집안일이라 다른 사람에게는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던데 서로의 가정 형편까지 공유했던 어린 시절을 보낸 두 친구에게는 구구절절 이야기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정희는 공부 때문에 자주 만나기 어려워 시집도 가지 않은 혜진이를 붙들고 재미도 없을 시댁욕을 쏟아냈죠. 어쨌든 시간은 흘렀고 시댁에서 산 지 이 년이 넘어가게 되었어요. 우리 부부는 시댁 근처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는데 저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을 것 같았던 시어머니는 마지막까지도 아기에 대한 걱정을 놓지 않으셨고 새 집에서 꼭 챙겨 먹으라고 약을 지어주셨어요. 저는 이제 매일 시어머니 얼굴을 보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날아갈 듯 기뻤죠. 이사를 하고 내 집이 생겼다는 것이 너무 좋아서 한동안 집을 꾸미는 것에 정신이 없었고 남편도 저도 직장을 다녔기 때문에 평일에는 지쳐 쓰러져 자기 바빴어요. 주말에 그동안 필요했던 물건들을 구입하며 집을 채워나가기 시작했고 어느 정도 집안 모습이 갖춰지고 나서 친구들을 초대해서 함께 식사를 하기도 했답니다. 대기업 다니는 혜진이는 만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았지만 자주 바뀌는 것 같았어요. 항상 최고를 지향하는 혜진이는 결혼도 제일 잘하고 싶어 했거든요. 만나다 보면 꼭 단점들이 하나씩 튀어나오는데 그것을 용납하기가 어렵다며 결국 이별을 고하는 혜진이었거든요. 우리 부부는 그러면 평생 결혼 못할 것이라고 장난스레 웃어주곤 했죠. 분가 후 하루는 집으로 저녁을 먹으러 오라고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셨어요. 그동안도 계속 전화하셨지만 집안 정리 때문에 시간이 나지 않는다고 거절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야 될 것 같다고 남편에게 말하니 남편은 알겠다고 일 끝나는 대로 시댁으로 바로 가겠다고 얘기했어요. 함께 가면 좋겠지만 시간이 맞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저는 시댁에 먼저 들어가서 남편을 기다렸는데 시아버지는 오랜만에 만나 반가운 얼굴을 하셨는데 곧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이어졌어요. 약은 잘 먹고 있냐? 그런데 아무 소식이 없는 거냐? 한의원을 바꿔야겠다. 등등 그동안 못한 질문들을 속사포처럼 하셨죠. 남편이 빨리 오면 좋으련만 남편은 결국 오지 못했고 저는 저녁을 먹는 내내 시어머니의 질문 공세를 피할 수가 없었어요. 임신이 어렵다는 것을 시어머니께서 인정하시는 듯 해서 다행이라 생각했어요. 네, 어머니. 저도 나름 노력해 보았는데 쉽게 되지 않아요. 조금 기다려주시면 자연스럽게 생기지 않을까요? 라고 말을 마치는데 시어머니가 아가야, 요즘에는 그래서 대리모라는 것도 있다는구나.
내가 죽기 전에 손주 초등학교 가는 것까지 보고 싶어서 그래. 혹시 생각 있니? 라며 말을 이어갔어요. 저는 너무 당황하여 얼굴이 빨개졌어요. 대리모라뇨. 아직 마흔이 되려면 한참인 저인데 아예 불가능한 사람처럼 얘기하시니 저는 소리를 지르고 싶은 것을 가까스로 누르고 더 이상 우리 부부의 아기 문제에 대해서 관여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하고 집을 나와버렸어요. 제가 어디 불구인 사람도 아닌데 대리모라는 발상이 너무 황당하기 그지 없었죠. 그리고 시어머니도 지치지도 않는지 며느리한테 잔소리를 끊임없이 하실 만큼 건강하시면서 무슨 손주가 초등학교 가는 것이 아주 먼 일인 것처럼 말씀하시는지 이해도 가지 않았고 납득은 더더욱 되지 않았죠. 저는 화를 삭히지 못하고 남편에게 시어머니가 드디어 미쳤다고 말했어요. 당신 어머니 이제는 정말 정신이 어떻게 되신 것 같아. 아무리 애가 들어서지 않는다고 해도 내가 아직 이렇게 멀쩡한데 무슨 대리모야? 말이 되냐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저는 남편에게 대답을 추궁했어요. 남편은 최근 시어머니의 아기 타령이 다시 시작되면서 어느 편을 들어야 할지 중간에서 곤란해하는 눈치였죠. 시댁에서 함께 살 때는 슬그머니 뒤에 빠져 있거나 가끔 제 편을 들어주는 정도였는데 분가 후에는 오히려 반응이 시원찮았어요. 몇 년간 이어진 아기 이야기에 남편도 지친 것이 분명했어요. 남편은 시어머니에게는 본인이 잘 말하겠다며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말했죠. 대리모는 불법이라고 하면서 저를 달래주더라고요. 저는 다음날 하루 휴가를 내고 혜진이를 불러 펑펑 울었어요. 아니, 내가 이렇게 멀쩡한데 대리모를 구한다는 게 말이나 되니? 내가 무슨 아이 낳는 기계도 아니고 말이야. 평일 내내 회사에서 시달리고 온 사람한테 이게 무슨 짓이냐고. 내가 이러려고 결혼했나 요즘 너무 후회가 돼. 내가 이런 대우를 받고 있는데 남편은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 저는 혜진이에게 그동안 마음속에 쌓였던 화를 다 토해냈어요. 집에 불러 종종 같이 밥도 먹기도 해서 혜진이도 남편을 잘 알았어요. 혜진이는 남편이 교사 부모님 밑에서 순종적이고 바르게 자란 사람 같다고 하면서 그런 성격이면 갈팡질팡할 수도 있지만 예민한 저를 잘 다독이며 챙겨줄 거라며 저를 다독여 주었어요.
혜진이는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잘 말한다고 이야기했으니 더 이상 시어머니가 괴롭히지 않지 않겠냐며 저를 위로했어요. 저는 혜진아, 너는 꼭 결혼 잘해. 알았지? 시댁도 일 등 시댁으로 골라서 결혼하라고 라며 최선의 조언을 해주었죠. 혜진이는 여전히 결혼 소식은 없었지만 알겠다며 제 등을 토닥여 주었어요. 그 이후 저와 남편은 더 이상 병원에 가지 않았고 임신 상담도 더 이상 받지 않았을 뿐더러 시험관도 하지 않았어요. 시댁에는 가끔 오는 전화만 받고 가지 않았어요. 제가 시댁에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거든요. 전화도 나중에는 받지 않아서 남편이 가끔 통화하는 것 같더군요. 저와 남편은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며 돈을 모아 시댁에서 좀 더 먼 곳으로 이사하고자 했어요. 남편은 무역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종종 해외 출장이 있었어요. 신혼 초기에는 먼 곳으로의 출장을 일부러 줄였지만 아기 문제에 대해서 부부가 더 이상 고민하지 않게 된 이후로는 북유럽 같은 먼 곳까지 출장도 남편이 가기 시작했죠. 저 또한 제 일이 바빴기 때문에 남편이 오랫동안 집을 비워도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한 집에 매일같이 있다 보니 가끔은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거든요. 만약 아기가 있었다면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을까 생각하기도 하지만 아기 문제로 시달린 것을 생각하면 아기는 떠올리기도 싫었어요. 남편도 집에서는 조용히 티비를 보거나 책을 보거나 하였어요. 저도 남편을 놔두고 제 할 일을 했어요. 각자 자기 할 일을 하면서 대화도 줄었고 식사 시간이 되면 조용히 음식을 차리면서 이거 맛있네, 당신이 만들었어? 같은 말들을 던졌죠. 그렇게 적막한 식탁 위를 겨우 살리던 남편은 한 달 남짓의 해외 출장이 잡혀있다고 말했어요. 저는 내심 좋았으나 티내지 않고 어머, 그렇게나 길게? 언제 오는데? 물었어요. 한 달을 꽉 채워야 될 것 같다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 아쉬워하는 것도 어색한 것 같아서 옷이랑 라면 같은 거 잘 챙기라고 얘기했죠. 출국을 하는 날에는 공항까지 따라가 주었는데 한 달이면 긴 출장이라 건강히 잘 다녀오라며 트렁크를 끌고 가는 남편을 배웅했어요. 마침 저도 회사에 바쁜 일들이 마무리되던 때라 혼자서 제주도라도 다녀올까 생각했죠. 그런데 남편이 떠나고 삼 주쯤 되던 때에 시댁에서 연락이 왔어요. 저는 평소처럼 바로 전화를 받지 않았죠.
몇 년 전 대리모 사건 이후로 시어머니와 직접 연락하는 것은 피하고 있었거든요. 대신 연락하던 남편도 없어서 고민하던 때에 시아버지의 핸드폰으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동안 시아버지는 제게 직접적으로 전화를 거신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 전화를 받았는데 시어머니가 쓰러졌다는 것이었어요. 지금 응급실에 실려갔으니 와달라는 얘기였죠. 저는 놀라서 얼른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시아버지는 그동안 시어머니가 매우 아팠다고 했어요. 현재 췌장암 말기고 그동안 항암 치료를 받아왔는데 아무래도 가망이 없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동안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는 것에 너무 놀랐어요. 왜 그동안 아픈 것을 말씀하지 않으셨냐고, 왜 숨기셨냐고 시아버지께 물었어요. 시어머니는 자기 아픈 것에 신경 쓰면 며느리가 더 스트레스만 늘 것이라고, 그럼 임신이 더 늦어지는 것이 아니겠냐며 꼭 숨겨야 했다고 신신당부를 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우선 남편에게 연락해 아무래도 어머니가 돌아가실 것 같으니 얼른 귀국하라고 말했어요. 남편은 급하게 일을 정리하고 삼 일 만에 병원에 도착했어요. 시어머니는 남편과 몇 마디 겨우 나눴죠. 그리고 바로 다음 날 돌아가셨답니다. 저는 시어머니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 들어 장례식 때 많이 울었어요. 그리고 장례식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변호사라는 분이 오더니 시어머니의 유언을 전해주더군요. 시어머니는 손주 임수원 앞으로 시댁의 재산을 모두 남긴다는 것이었어요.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네? 임수원이라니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손주 앞으로 유산을 남길 수 있나요? 라며 변호사에게 물었어요. 변호사는 남편을 한번 쳐다보더니 말했어요. 임수원은 현재 대한민국 국민으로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임호준 씨의 자녀분이 맞습니다. 라고 말을 이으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 말을 잇지 못하였어요. 남편을 멍하니 쳐다보니 그제서야 남편이 저를 보며 얘기하더군요. 여보, 놀라지 마. 내 아들 맞아. 하면서요. 저는 벌어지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어요. 여보, 그게 무슨 말이야? 나는 아기를 낳은 적이 없는데? 저는 겨우 입을 열고 말했어요. 남편은 어머니가 췌장암인 거 나도 알고 있었어. 오래 사시지 못할 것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어머니의 가장 큰 소원을 어떻게든 들어드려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러다 보니 이렇게 됐어.
미안해 여보 라고 하더군요. 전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손주란 것이 어디서 만들어 온다고 만들 수도 없는 거잖아요. 제가 낳은 적이 없는데 아들이 도대체 어디 있냐고요. 그때부터 남편은 제게 실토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지금까지 출장 간다고 했던 것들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출국한 적도 없었대요. 그리고 올해 초에 자기 아들이 태어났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게 무슨 말이야 여보? 라고 간신히 물었어요. 남편은 그동안 아기 문제로 본인도 스트레스가 심했다며 관련해서 이런저런 상담을 하던 중에 친해진 여자가 아이를 임신했다는 것이었어요. 저는 후들거리던 다리를 붙잡지 못하고 그대로 그만 풀썩 주저앉아 버렸어요. 어머니는 손주가 태어나는 것을 보시고 마음 놓고 하늘나라로 가신 것 같아 라며 남편은 이야기했어요. 결국 남편은 바람을 피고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집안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상담을 하다가 아예 집안을 박살내버린 꼴이었죠. 저는 겨우 정신을 붙들고 장례식을 마지막까지 치르고 남편의 이야기를 마저 들었어요. 남편은 지금 아기 엄마와 아기가 병원에 있으니 내가 가서 함께 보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저는 남편 얼굴을 박살내고 싶은 것을 참고 여자 낯짝이나 볼 참으로 남편과 병원으로 찾았어요. 병원에 도착했고 병실 문을 열었어요. 흥분으로 인해 손이 덜덜 떨렸고 피가 차게 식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전 아무런 행동도 취할 수 없었어요. 병원 침대에는 제가 아는 얼굴이 누워 있었거든요. 바로 혜진이었어요. 혜진이는 평소 흐트러짐 없이 풀 창작과 풀 메이크업으로 대기업 여성의 느낌을 풍겼었는데 오늘만큼은 빠지지 않은 붓기에 민낯을 드러내고 풀어진 눈을 하고 있었습니다. 혜진이는 저를 보더니 무슨 말을 하려는 것 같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입을 꾹 닫더군요. 저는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았어요. 저희 부부는 혜진이에게 동시에 아기 문제로 상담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저는 저대로 시댁 욕과 함께 온갖 부부간에 있었던 일을 털어놓으며 스트레스를 풀었던 거였고, 남편마저도 혜진이를 따로 만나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았죠. 저와의 친분과 혜진이의 윤리의식을 생각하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저는 똑똑한 혜진이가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부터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생각하느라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도덕적 양심도 버리고 친구 남편의 아이를 가진 불륜녀로 몰락해버린 혜진이의 꼴이 너무 우스웠어요.
결국 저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이혼을 하지 말자고 사랑하는 사람은 저라고 헛소리를 하기에 이혼 소송으로 길어졌죠. 결국 저는 재산 분할과 함께 위자료도 청구했고 혜진이에게 상간녀 소송까지 마쳤습니다. 위자료를 받아보니 두둑하더군요. 저는 당분간은 재혼 생각 없이 회사 일에 빠져 지내려고 합니다. 지난 세월이 아깝긴 하지만 그만큼 얻은 것도 있어서 인생 배웠다 생각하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모두들 저보다 더 행복한 일이 생기길 바랄게요.